지금도 이사 대책이나 3기 신도시는 당장 중단을 해야 되는 게 맞다. 일단 공기업의 시스템을 개선하는 게 먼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값이 떨어지면 이런 대규모 개발 대책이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어이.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들은 많습니다. 정부 주도의 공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땅만 제대로 활용을 하더라도 이미 지금도 국토부나 서울시나 가지고 있는 신규로 지정되지 않은 땅들을 민간에 매각할 것이 아니라 여기서 서민들을 위한 저렴한 땅을 팔지 않고 저렴하게 임대하거나 아니면 물만 분양한다면 2억대 미만으로도 서울에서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게 가능해지거든요. 이번에 광명시흥도 그 원주민 LH 직원들이 사는 땅까지
집에 고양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기짱TV입니다. 예.
서민들한테는 2천만 원, 3천만 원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봐야 된다. 그래서 땅 장사부터
저는 집에서 있습니다. 지금.
되지 않는 한
고양이 보세요. 이거요. 예. 이사 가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예. 여러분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일로와! 공주 일로와! 일로와!
누군가는 당연히 근로자들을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
일로와!
공기업이 됐건 건설업자가 됐건 이걸 받은 수분양자 또는 투기 세력이 됐건 원주민의 피해가 투기 세력이 됐건 이러한 시스템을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일로와! 공주.
그 외에 농지법을
좋아요 엄지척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예.
해서는 안 됩니다. 농지 이 부분도 중요하거든요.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일로와! 공주야! 일로와! 얼른!
많은 사례 있지만 이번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공무원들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공기업의 그 종사자들
얼른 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
개선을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온수라든지 이런
보이시죠? 예.
어떻게 국회에서도 처벌 강화 법안들이 나왔습니다.
보세요. 제가 공주입니다. 예. 이런 고양이 얻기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예.
자들의 이런 재산 상시적으로 감시될 수 있으려면 재산 공개 범위가 지금 1분만
아, 저는 그냥 쉬고 있어요. 무릎이 약간 안 좋아가지고요, 제가요. 예. 보이시죠?
국민들한테 공개 안
얘가 이쁜 고양이거든요. 예.
관리 감독을 하셔서 감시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이해충돌 방지법은 처벌 조항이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이사 가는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버릴 게 많아가지고 제가요. 예.
개발 예정지에 대한 땅 크기 형태를 보면은 이제 거기 빈 땅에다가 나무도 심고 또 그리고 집은 쪼개기도 하고 또 가건물도 짓고 하잖아요.
보세요. 아이고, 귀엽잖아요, 얘요. 예.
땅들이 다 농지인데
순한 고양이거든요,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인기짱TV가 실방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예, 보세요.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놨던 겁니다.
이쁜 고양이, 여자애, 안녕. 예. 좋아요, 엄지척 많이 눌러주세요. 예, 우리 집입니다, 여기가. 이제 3월 며칠날 이사 가거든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내 사는 집이거든요. 예. 조금 그래요. 예. 보세요. 고양이가 귀엽거든요. 이거 봐봐요. 돌아다니잖아요. 좋아가지고. 싫어요 많이 눌러주지 마시고 좋아요 엄지척 많이 눌러주세요. 예. 고양이 한 마리 키워요. 누가 줘가지고. 예. 이거 봐요. 이쁜 고양이. 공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얼른.
백신 접종 대상을 65세 이상 고령층으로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세요, 이거 고양이. 예.
대책본부회의에서 그동안 백신 효과를 판단할 근거가 부족해
이쁘거든요. 이 고양이 얻기 어렵거든요. 여기는 없어요. 예. 좋아요 엄지척 많이 눌러주세요. 공주라고 했거든요. 예, 여러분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예.
하기로 했다고
네, 이제는 실방 자주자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예.
이번 달 1일부터 10일까지
귀여운 고양이거든요, 얘가. 예.
25.2% 증가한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예.
밝혔습니다. 조업 일수가 지난해와 7.5일 같아 수출도 25.2% 증가한 21억 7천만 달러입니다. 품목별 수출 증가로는 반도체가
공주입니다, 공주. 예. 얘는 공주의 공주.
1% 등입니다.
공주야.
경찰이 추적해 외국인 불법 체류
공주야, 공주야. 아이고, 귀엽네. 귀여운 고양이.
황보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귀여운 고양이.
교차로에서 신호를 위반하고 달리는 외제 승용차를 경찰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쁜 고양이거든요. 이런 고양이 얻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예.
도망을 이어갑니다. 신호를
보세요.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새벽 시간 경북 구미 일대에서
아이고.
2km 넘게 도망치던
매 맞는다, 매. 공주!
차 안에 있던 20, 30대 남녀 3명은
왜 맞아, 왜? 이놈 새끼가 이거.
뒤쫓던 경찰은 이 가운데 2명을 체포했는데 모두 외국인 불법 체류자로 드러났습니다.
차 안에서는 1,000명 넘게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 40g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예, 시청자 여러분들. 예, 제가 누가 줘가지고, 예, 키우는 거거든요. 예, 순하거든요, 얘가. 예,
반입 경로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예, 어이구, 귀엽네요. 예, 밥을 먹고 있어요, 지금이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